그러니까 내 문제점이 일단은 약간 팔로만 팔로만 해서 그런지 살짝 out-in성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채가 약간 이렇게 오니까 이게 좀 풀리는 것 같고, 그리고 그 out-in의 원인은 많겠지?
음.
그러니까 오른손을 내가 쓴다거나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또 내가 허리가 나는 항상 이게 안 됐단 말이야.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쵸.
내리기보다는 이렇게 섰던 것 같아.
그게 더 편하죠.
근데 유튜브처럼 유튜브에서 뭐 이렇게 치는 이런 건 아니지.
음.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약간.
음. 음.
근데 여기서도 봐봐, 약간 봐봐, 이거 봐. 서지?
음.
서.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네 말로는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였잖아.
등이 굽혀진 상태. 네. 등이 말린 상태예요.
근데 너는 이제 이게 내가 허리가 걱정되니까 그런데 이게 훨씬 편해.
그러면은 그렇게 가면 좋아요.
오히려 여기서 이게 뻣뻣해지고 뭔가 여기에 허리가 무리가 가고, 그래서 요거.
무리가 가고. 말아서 치는 느낌.
그리고 내가 오른팔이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야.
결국. 네.
여기까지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음.
근데 이게 허리를 숙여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쵸.
약간 이런 느낌?
네. 볼게요.
근데 지금 괜찮은 것 같아.
형이 일단 거의 막 그냥 바닥으로 막 기어 들어가는 식으로 숙여놨잖아요. 동작 너무 좋다.
우와! 너무 좋다!
음.
너무 달라졌다 이거 지금 봐봐. 아, 이거 뭐 체중이동이랑 뭐 이런 거 빼고는, 그지? 봐봐. 그래서 봐봐.
일단 일어나, 오, 레깅 너무 좋다.
이거 봐, 이거 봐. 오, 레깅도 너무 좋고. 그리고 얘도 봐봐. 얘도 이렇게 숙여서 뭔가,
아이고.
숙여서 뭔가 하고 있는 게 너무 좋다. 해봐. 좀 가봐. 이게 숙여가지고, 그지?
와, 요 방아쇠 궤도도 너무 좋아요. 딱 우리가 원하던 그거다.
그리고 이것도 얘도 일로 올라오고.
네, 샤프트도 너무 좋은 방향으로.
얘도 좋고, 그지? 근데 이제 저기서 골반이 봐봐.
네,
골반 돌아가는 거 봐봐. 여기서 해봐. 좀 약간 빠지잖아.
그쵸.
그지?
네,
형이 이걸 하면서 느낀 게 극도로 안 유연하지만 않으면 돼. 형은 진짜 극도로 안 유연했잖아? 나 이만큼밖에 안 됐잖아?
네, 네,
근데 내가 집에서 맨날 스트레칭을 했거든?
네.
이제는 어느 정도 이만큼 와.
오, 진짜 많이 내려간다.
좀
오, 그래도.
무리하면 다. 이 왼쪽 골반이 뭔가 갔어?
네, 네, 네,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뭔가 여기서 좀 뭔가 왼쪽 골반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돼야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이제 내가 그 여기가 엄청 스트레밍이 짧아.
네. 아직 체중을 확실하게 우리가 실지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분리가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분리가 어려운 거죠.
분리가 어려운, 분리가 나는 요만큼밖에 안 되는 거야.
네,
남들은 이렇게, 그리고 허리는 절로 이렇게까지 되는데 유연한 사람들은 내가 할 수 있는 분리를 하면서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오른쪽 골반이 좀 요게 아니고 뭔가 버텨주면서 위로 좀 이렇게 가면서 버티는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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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오케이. 네, 네,
이렇게 이런 느낌.
오케이, 좋아요. 네.
근데 지금 나 지금 돼?
좋아요. 그 정도.
지금 빠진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그 정도. 형이 그러니까 여기에 벽이 있다 생각, 벽에 계속 기대고 있어야 돼요. 네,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이 숙여놓고 친다고 생각하니까 이 손도 오네 그냥.
네. 음.
오케이. 잘한 것 같다.
잘했어?
네, 벌써 클럽 다니는 길이 조금 달라요.
아, 뭔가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다리가 쫙 펴지면서 맞는 거 있지?
팔로우 쪽에는.
이게 잘 안 돼. 이게 신체 구조가 아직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그게 또 순발력이나 이런 것도 연관이 돼 있어서 저도 그게 사실은 임팩트 때에 완전히 펴져서 맞지를 못해요. 물론 훈련을 하고 있지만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갔다가 왼발을 완전히 이렇게 숙여놓고 기대, 기대.
네, 벽 엉덩이 있죠. 여기 위쪽에. 여기를 계속 붙인, 오케이, 그런 느낌. 붙이고 있어요. 그런 느낌. 네.
이런 느낌?
네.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
아, 형 그래도 그거 좋아졌다 진짜.
내가 분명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내가 여기서 이 상태에서는 여기가 이렇게 이게 좀 어려워.
네. 네, 맞아.
근데 지금 빠지지, 지금도.
네, 지금도.
안 빠지려면 이거야?
네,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잠깐만 해볼게.
네.
빠져.
나쁘진 않아요. 이거를 이제 스피드 있게 했을 때에 또 나올 수 있으면 좋죠.
이게 되게 디테일한 부분이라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알기가 힘들어. 왜냐면은 진짜 여기서 조금 이거거든? 얘가 이렇게 되냐 아니면 조금 이렇게 되냐야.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되니까 일어나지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풀리는 거야.
네.
그지?
일어나지니까 풀어는 쳐야 되겠고.
치긴 쳐야 되겠고 순식간에.
네. 그렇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in에서 아웃으로 치봐.
네.
그럼 이게 안 빠져.
맞아요.
약간 이렇게 되면 빠진단 말이야.
네. 밀어버리면은 in to out이 좀 나올 수 있고.
그러면 내가 만약에 저 오른쪽으로 민다.
네. 골반을.
골반을 이렇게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손도 밀네.
이제 로테이션 타이밍은 거기에 맞춰 가야겠죠.
이러면은 아까 그 자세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빠지는데?
네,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형이 안 해봤던 동작이라서 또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지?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아. 임팩트 자세를 이렇게 둥그렇게 하고 이렇게 만든다는 것 자체가 너무 편해.
네. 오, 그러면 더 좋죠.
오히려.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더 숙여볼게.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 살살 치더라도 여기서 골반을 밀면서 이런 느낌이지.
네.
근데 지금 자꾸 이렇게 쓰려고 해.
약간 습관이 되어 있죠.
왜냐면 여기서 밀면 밀어?
네. 계속 형한테는 되게 많이 밀어지는 느낌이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빠졌어?
아니요, 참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씨.
나쁘진 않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더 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숙였던 이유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되기만 하면 돼. 손 끌고 와서 이렇게 치는 거.
응.
나쁘지 않아요. 이거 좋아.
아, 이제 좋아졌네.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졌다, 진짜.
그리고 잘 보면 이 옆에서 보면은 형이 딱 여기 요 각도가
응?
약간 들렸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갖고 온단 말이죠.
응?
예전보다는 더 유지되는 동작이겠죠, 지금이. 그러니까 요 정도만 유지돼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뭘 하면서 좋아진 거냐? 그냥 한쪽.
형이 고민하고 계속 아 이게 뭐지, 그리고 집에서 했다면서요, 혼자 스트레칭 그런 거 하고 결국 이제 딱 터져 나온 거지 않을까.
스트레치 엄청 했어. 그러니까 맨날 여기서 아웃에서 in인지 in에서 아웃 이것만 고민하다가 이제 여기 부분을 이제 신경 쓰기 시작한 거야.
네, 네, 네,
내가 과연 이렇게 치고 있었나? 아니야. 내가 약간 뭔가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었더라고.
네, 음, 음,
약간 배치기 하면 안 된다 정도만 알았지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치는 거를 인식을 못 하고 있었어.
네. 저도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 바뀐 게 많았거든요. 스윙의 이런 동작이나 조금 틀도 많이 바뀌어서.
여기서 이렇게 빼. 습관이야.
오케이.
여기서
형은 계속 밀기만 해요. 돌지 말고.
미는 게 어디야? 오른쪽으로?
아니, 뭐 형한테는 한시 방향?
한시 방향?
오케이, 한시 방향.
그래야
네. 계속 미세요. 지금도 오케이, 밀어요. 그렇게. 오케이.
밀고 끝.
형은 밀면 끝이에요.
빠졌어?
아니요. 이번엔 괜찮았어요.
밀고 끝.
네, 형한테는 미는 거.
밀고 끝.